약속 있는 첫 계명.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이 오늘 에베소서 육 장 이 절 말씀하고 똑같은 내용의 말씀이죠. 오월에 오월은 가정의 달이다. 뭐 특별히 가정의 달이라고 꼭 정한 이유가 뭘까요? 좀 더 그 부분을 강조하는 것인데, 가정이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의 평생에 가장 강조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의 내용이죠. 그래서 첫 주일은 꽃주일, 뭐 그 다음은 어버이 주일, 오늘은 스승의 주일인데, 역시 저는 아버지 어머니를 통해서 스승으로 여기고 그렇게 그래서 어, 목회자 주일이 아니라 음, 그래서 어떤 교회는 이제 평신도들이 다 진행을 하지만 좀 더 우리 자신에게, 그래서 근본적인 우리의 최초의 그리고 맨 마지막까지 우리의 스승은 부모님이죠. 언제까지나 기억이 나고 언제까지나 생각이 들고 그분이 이러셨는데 그분이 저러셨는데 이런 것들. 근데 오늘날 가정을 보면은 사실상 대화의 시간이 없다고 그러죠. 대화가 끊어지고 뭐 가족보다는 개인주의의 삶으로 그렇게 변천하고, 성경에 보면 서로 분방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내가 여러분들 가정은 몇몇 가정을 보니까 다 분방하고 계시고 성경적이 아니시더라고. 그러면 좀 고치세요. 함께들 사셔야지. 그래서 그런 거 꼭 좋은 것만은 아니다 싶어지고, 부부간에도 밥도 따로 먹게 되고 상황상 여건상. 그래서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가정이라는 것은 그냥 잠자러 왔다 갔다 하는, 몸을 씻고 이런 정도로 그렇게 사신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현재 우리 한국 사회는 이십 대, 삼십 대가 팔십 퍼센트가 세 가지를 포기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삼포 시대다 이러던데, 연애라든가 결혼이라든가 뭐 출산 이런 걸 포기한다고 그래요. 거기다가 오포라고 그래서 인간관계나 내 집 마련은 아예 포기한대요. 또 더 나아가서 두 가지가 더 있는데, 희망도 포기하고 꿈도 포기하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이런 세상이에요. 왜 이러냐? 사회 구조가 그런답니다. 청년층을 배려하지 않는 정책, 정치 뭐 이런 거. 근데 저희들 때 뭐 훨씬 뒤에도 그랬죠. 부모에게서 분리돼 나갈 때가 언제예요? 결혼해서. 근데 지금은 뭐 아예 저런 원룸이라든가 오피스텔 이런 데가 왜 그렇게 인기 있어요? 다 나가서 살잖아요. 이게 어떤 문화라든가 시대적인 이런 어떤 변천, 변화 이런 것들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오늘날 가정에 대해서 참 중요한 것은 가장 포근하고, 지난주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가장 어떤 부분에 있어서의 충전을 할 수 있는, 대부분 그러죠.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아이고 이제는 우리 형제간들도 모이기 힘들어, 뭐 거의 다 그래요. 구심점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정말 그 부모의 중요성, 뭐 제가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그래서 우리들의 가정도 어, 되도록이면 좀 따뜻하고 포근하고, 그래서 저는 직장생활을 한 번도 안 해봐서 그렇지만 아까 우리 최 집사님이 낭송한 그 내용은 정말 가슴 절절하게 그렇게 살아오시잖아요. 특히 우리 아버지 같은 경우는 대리사유로 사셨잖아요. 뭐 꽃보리 소말만 있어도 처가살이 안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걸 보고 어, 저도 나름대로 이제 커서 그때를 생각해 보면 참 아버지도 많이 마음 아프셨겠지만 우리 어머니가 정말 많이 아프셨겠다, 많이 힘드셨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제가 오늘날의 가정을 뭐 육의 가정이다 이렇게 표현상 제가 그렇게 표현했지만 정말 가정 천국이 돼야 되죠. 그래서 돈이 없어서 문제된 가정도 있고 돈이 많아서 문제된 가정도 있어요. 문제는 이 세상에 여자는 많은데 이 세상에 어머니는 적다고 그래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어머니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오늘의 핵심은 영적 가정을 제가 얘기하려고 그래요. 교회가 어떤 곳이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배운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삼호곡을 불러보려고 여러 번 불렀어요. 앞산 노을 지는 때까지 호미자루 벗을 삼아 땀배, 땀에 젖은 삼배 적사 기우시며 사시다가 소쪽제 울음 따라 하늘 하늘나라 가신 어머니, 뭐 이런 가사를 생각하면서 하는데, 여러분들이 교회의 어머니 역할을 하셔야 되잖아요. 아버지 역할을 하셔야 되잖아요. 터놓고 얘기하면 그냥 예배만 참석하고 왔다 갔다 하고 내가 창피한 줄 좀 아세요 이렇게 말하면 불편하죠, 여러분? 좀 주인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 믿고 구원 얻어서 천국 가는 것이 교회예요. 그럼 그렇게 되게 하기까지에 여러분들이 어떤 영향력을 끼치냐 이거예요. 나는 바쁘니까, 나는 어려우니까, 시간 없으니까 너희들 알아서 해. 나는 그냥 와서 예배만 드리고 갈 거야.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할 것 다 했어. 예배 드렸으니까. 그런 겁니까? 아까 아버지에 대한 시나 어머니에 대한 시를 저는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비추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무엇이 되기 전에 무엇이 되겠다는 그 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꿈을 심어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 저에게 누가 꿈을 심어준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너 목사 되라. 글쎄요, 저 어렸을 때 우리 할머니가 늘 학교 가려고 하면 가방 잡고 너 잊어서 교다 머리 쓸래, 학교에다 머리 쓸래. 면석이 되는 것이 그렇게 컸나 봐요, 우리 할머니한테는. 면석이 되라고. 너는 영리한게, 공부 잘한게, 잘해서 면석이 되라. 그것이 헛소리인 것 같고 그렇게 싫었지만, 그래서 제가 가방을 다 찢어버렸잖아요. 그냥 안 찢어지니까 발로 밟고 그냥 자꾸 찢었죠. 뭐 우리 어렸을 때는 그것을 고생보따리라고 써가지고 다니고 뭐 그랬었는데, 무엇이 되겠다는 그 꿈을 갖게 해줘야 되잖아요, 서로에게. 저의 어린 시절을 잠시 얘기할까요? 저는 교회가 가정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왜 그렇게 아버지가 싫었는지 몰라요. 나도 고 집사님도 그런 얘기했지만 저는 어머니한테 그랬어요. 우리 아버지 좀 죽었으면 좋겠다. 우리 아버지만 죽으면 우리 집은 그냥 평안한데. 진짜 그랬어요. 대화가 없었고 어떤 위로도 없었어요. 정말 생각해보면 또 어떤 일들을 되새겨보면 남을 탓하지 말고 남에게 공을 돌리는 그런 게 돼야 되지 않습니까? 목적이 같아야 되고 위로와 기쁨과 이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앉으면 흉보고, 여러분 남 흉보는 것 즐거운 일 중에 하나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냥 내 흉만 보세요. 워낙 내가 뭐 흉볼 것이 없어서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내 흉만 보세요. 이 세상에 흉 안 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저희 어머니 늘 그러셨어요. 새끼 낳고 산 사람은 놈소리 하면 안 된다고.
이미 고인이 되신 천영자 집사님께 내가 물었어요. 교회에 나오시냐고. 교회 가면 나를 반겨준 사람이 많아서 그래서 교회 나가신다고 그러시더라. 그걸 미끼로 거기에 복음을 전할 수 있었잖아요. 교회 가면 마음이 편하고, 교회 가면 즐겁고, 교회 가면 자유롭고. 여러분 솔직히 기분 나빠서 교회에 오면요, 땅 보고 인사하고 간다니까요. 저한테도. 그럼 오지 마세요. 아예 그런 마음으로 뭘로 오세요? 어, 그런 마음으로 왔을지라도 좀 해소되고 그것이 해결되고 기쁨으로 가셔야지. 그게 교회 아닙니까? 그 정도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어떤 돼지 구정물통 같은 그것이 뒤집어진 심령으로 교회를 왔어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화돼서 가야지. 예배를 통해서 그것이 새로워져서 가야지. 그런 거 아니에요? 교회에 가면 꼴 보기 싫은 사람이 있고 듣기 싫은 소리를 들어야 하고, 가정을 사랑으로 이루어야 하지만 혈육의 사랑의 공동체보다, 사실 그러잖아요. 우리들의 부모는 아주 일생을 희생하면서 살았어요. 자식만 위해서 살다가 저 자식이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은 저 자식들한테 효도 받을 텐데, 우리 아버지가 그랬어요. 쉰네 세에 돌아가셨어요. 조금만 더 있으면 아들들이 장가가서 며느리도 보고 좀 덕도 볼 텐데 못 그러고 가셔서 동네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생떼 같은 저 새끼들 두고 어떻게 눈을 감았을까? 조금만 더 살았으면 복 받고 살 텐데 복자가리도 없는 성남납시네. 이런 얘기. 이런 어떤 혈육의 공동체지만 교회는 어떤 곳이냐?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어떤 시발점, 시초. 하나님의 사랑의 공동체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의 공동체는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 사랑이 우리에게 없는 거야. 없는 그걸 가지고 우리가 기도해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사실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요. 하나님, 그분은 이런 상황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 능력이 있게 해주세요. 내가 드리는 그런 기도는 그런 기도예요. 그 마음의 평강이, 그 마음의 기쁨이 어떤 역사가 와도 그것이 바닥나거나 그것이 모자라거나 그것이 오히려 그 어둠에 억눌러버리는 일이 없는 그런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해주세요.
아직 저런 단계구나. 아직 저렇게밖에 안 된구나. 가고 싶은 교회, 머물고 싶은 교회, 내가 주인 되는 교회, 반겨주고 보듬어주고 함께해주고. 저는 그랬어요. 저 중학교 일 학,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가을에 이제 실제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죠. 아멘이 뭔지도 몰라서 아멘 하면 옆에 친구들에게 아멘이 무슨 뜻이냐 물어봐 가면서. 그리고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건 아마 다 노인들, 나이 드신 분들이 그렇게 저를 이뻐라고 해줬어요. 제가 새벽기도 가면 방석 하나를 딱 내 자리를 비워서 옆에다 놔두고 내가 오면은 여기 앉으라고, 서로들 자기 옆으로 앉으라고. 그런 정도만이 아니죠. 굴 같은 걸 좋아도 이 교회의 기둥뿌리가 되고 그건 머스마 꼭지밖에 아니다. 그때 누님들한테 저것들은 다 시집가면 남될 것들, 성주가 이 교회 주인 된다. 그래서 그렇게 따뜻했어요. 아버지가 그렇게 죽일 놈 살릴 놈 해도 교회만 가면 다 잊어버려요. 해낭낭 해가지고 얼마나 좋으면 학교 안 가고 보리밭에다가 가방 숨겨놓고 교회 와서 그 사택 지붕 이으는데 거기 가서 일했겠어요. 그렇게 좋았어요, 저는. 근데 아쉬운 건, 아이 그때 때려서라도 학교를 보내야지. 세상에 노인장들이 이쁘다고 그냥 그것도 잘한 거라고. 그런 아쉬움이 있죠. 사랑하는 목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서로의 필요가 되어줍시다. 그래야 되잖아요. 늘 웃을 수만 없잖아요. 때로는 울기도 하잖아요. 그 우는 사람에게 웃음을 줄 수 있는 기도의 동반자가 될 수 있고, 찬양의 동반자가 될 수 있고, 예배의 동반자가 될 수 있고, 때로는 등을 따둑따둑 하면서 위로도 해주고 들어도 주고 교훈된 얘기도 해줄 수 있고 그런 거죠. 저희 교회에, 저희 지금 우리 교회 같으면 뭐 김기수 집사님, 저런 임 집사님 이런 또래 되신 분에게 그 집을 이제 심방 가는데 따라갔는데 기독교 백년사라고 하는 책이 쫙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집사님의 집에서 그걸 빌려다가 그걸 일곱 권을, 지금은 더 많이 나왔던데 읽은 적이 있어요. 굉장히 유익이 됐고, 당연히 그런 때 신앙생활할 때 그분들을 바라봤어요. 저분들은 어떻게 하나.
우리 아버지는 지금 그분 장로님 되셔서 서울에 계시지만 옛날에는 탈곡을 집으로 다 하러 다녔잖아요. 보리라든가 벼라든가. 그러면 그거 하는 철이 되면 김모 집사님은 교회 안 가요. 그 원동기를 네 명이서 이제 메고 다녀요. 어여 응차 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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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야 어이야 지야 그러고 막 골목으로 다니면서 막 밤새하고 그렇죠. 우리 아버지 제가 교회 가면 이 새끼야, 아무개는 교회 집산디도 교회 안 가고 저 일하고 다닌디 네가 무엇이 간디 주먹만 한 것이 그렇게 그런 거 다 보고 다녔죠. 뭐 그런다 그래서 제가 잘한 것만은 아니에요. 저희 교회는 이게 교회가 가난해서 중청장을 못하고 위에가 이렇게 양철로만 해놔서 비가 오면 굉장히 시끄러워요. 막 전사님이 큰 소리로 설교해야 돼요. 그럼 주일학교 끝나고 나면 바로 옆에가 집들이잖아요. 그런데 몰래 숨어 있다가 잘 자란 자갈 막 한 다섯 여섯 명이 들고 있다가 이제 대예배 한 중간쯤 되면 시작해가지고 요 위에다 던져버리고 이제 막 담 넘어서 도망가고. 그래서 나중에는 그 김미군 집사님이 아주 검정 가죽 장갑을 끼고 <laughs> 교회 밖에서 이렇게 지켜 서 있고 막 얼마나 그랬어요, 제가. 왜 그랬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하나 더 내가 주인 되는 교회 말씀드렸지만 모든 문제의 책임은 스스로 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돼야 돼요. 교회 문제 많잖아요. 그 문제를 내 문제로, 목사님의 문제도 내 문제로, 권사님의 문제도 내 문제로, 집사의 문제도 내 문제로. 할렐루야. 교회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믿음의 부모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여러분 일 년 내내 한나하고 인사 한번 해본 적 있습니까? 한나 뭐 다음 주에 특송한다고? 뭐 막 물어볼 것이 있는데 제가 안 물어보고 그냥 넘어갑니다만은, 사실상 우리들은 믿음의 부모예요, 교회에서. 뭐 어떤 분이 우리 교회 권사님들은 이런 얘기 하잖아요. 연륜만이 깊은 게 아니라 그만큼 신앙이어야죠.
그래서 서로가 영적인 멘토가 되셔야 돼요. 영적으로. 서로의 영혼을 위한 유익된 도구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이 일 절부터 사 절은 하나님과의 계명 속에서 나만 네게 있게 해라. 오 절부터 십 절은 오늘 본문 첫 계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 이는 약속 있는 첫 계명. 그냥 아무 얘기 없이가 아니에요. 약속을 했어요. 근데 사실상 우리들이 사람이잖아요. 기분 나쁜 소리 들으면 우리 속이 좋습니까? 안 좋은 거 보면 얼굴 찡그러지잖아요. 그게 마음대로 다 되던가요? 안 되죠. 그래서 늘 하는 얘기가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 불가능한 거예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말씀이 우리에게 역사되어져야 되고 성령의 역사로서 우리 스스로가 커가고 서로를 키워주는 그런 목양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약속 있는 첫 계명, 무슨 약속이냐? 삼 절에 잘 된다고 그랬어요. 잘 되고. 이는 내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잘 된다고 하는 것은 그저 돈을 많이 번다는 건지 아니면 출세를 하는 이런 부분이 아니라 나도 좋아하는 결과가 주어지고 하나님도 좋아하는 결과가 주어지고 주변의 모든 부분도 좋아하는 결과가 주어지는 것이 잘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제 어느 한 교회 목사님이 탕자에 대한 설교를 하던데 저는 금방 반감이 생기더라고요. 여섯 가지를 잘못했다는 거예요. 그 형이. 아니, 형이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이 세상에 사람이면 백이면 백 명 다 형 같은 생각 안 할까요? 아버지 재산 억지로 뺐다시피 해서 가지고 가서 다 탕진해버리고 못된 짓거리하고 거지가 돼서 돌아왔는데 그걸 그냥 따뜻하게 보듬고 감싸고, 이게 쉽습니까? 사촌이 뭘 사면 배가 아프다고 해요? 그게 인지상정인데, 근데 그러지 못한 형을 나무라더라고요. 아니지, 인간의 본심은 그게 아니지. 근데 그런 자식을 그렇게 아버지가 그냥 후하게 대접하고 잔치를 하고, 물론 근본 핵심은 나중으로 얘기할 수 있지만 그게 좋아할 사람 누가 있습니까? 우리들 다 마찬가지예요.
안 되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지. 우리는 내가 내 문제를 모르더라고요. 내 문제를 알아야 하는데. 그리고 두 번째로는 땅에서 장수한다는 거예요. 장수는 무조건 나이만 많이 드신 겁니까? 내가 창세기 하면서 무슨 시간 무슨 시간 얘기했죠? 두 가지 시간, 진공 시간과 역사적 시간. 역사적 시간이에요. 아직. 짧고 굵게라고들 얘기하잖아요. 길고 굵게면 오죽이 좋겠습니까? 에녹처럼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그랬잖아요. 참 저는 여러분에게 귀하고 여러분이 소중합니다. 제가 때로는 설교 때 나무라기도 하고 때로는 칭찬도 하고 여러 가지로 그렇지만, 그래서 저는 제 부모보다도 오늘의 내가 여기 있기까지, 그래서 사모가를 부르고 엄마를 부르고 그리고 저의 스승은 여러분입니다. 이렇게 끝을 내려고 그랬어요. 근데 내 여기 서서 다 끝나면 누가 목사님 준비하셨으니까 하세요. 저는 혹시 그 소리 성령으로 감동돼 가지고 한번 하실까 그러고 기다렸었는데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그랬나 보죠. 아 참. 그리고 오늘 본문 사 절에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여러분, 어떻게 해야 자녀를 노엽게 안 하는 거예요? 그럼 잘못된 길로 가도 놔둬야 됩니까? 하나님 안 믿고 그냥 부처님 믿어도 노엽게 안 해야 합니까? 이 말은 복음으로 바로 양육하라는 거예요. 입을 열어 말을 하세요. 안 와도 말을 하세요. 어느 목사님을 만나서 제가 목사님 댁에를 갔는데 이제 목사님이 그 주에 다른 데 가서 집회를 하고 오셨어요. 근데 그 둘째 아들한테 마치 인사하러 나왔길 둘째 아들한테 이번 주일날 너 교회 갔냐? 그러니까 아들이 아무 얘기 안 하고 있다가 안 갔습니다. 그리고 한마디도 안 하고 한, 글쎄 내가 생각에는 몇 분이 흐른 것 같아요. 천천히 쳐다만 보고 한참 서 있다 아들이 다음부터는 안 빠지고 가겠습니다 이러시더라고요. 거기에 보면 오직, 이건 다른 것은 다 배제한다 이거죠. 주의 교양과 주의 훈계로, 성경 기준으로 내 자녀들이 말씀에서 벗어날 땐 야단을 쳐야 돼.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래, 내가 너를, 너의 인격을 존중하지만 그건 마음으로 내가 허락한 건 아니야. 그건 네가 네 길을 가는 거지 내가 원하는 건 이 길을 가야 돼. 동조하지 말아야 할 건 동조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 자녀들의 믿음이 안 되는데 뭐 끌고를 오겠어요? 어쩌겠어요? 그러나 말은 할 수 있잖아. 신앙생활을 늘 가르치고 종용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목양교회라고 하는 영적 가족의 일원입니다. 그렇잖아요. 교, 교회가 영적 가정이잖아요. 여기가 따뜻하고 즐겁고 기뻐야 되잖아요. 내가 어려서 왜 그렇게 용기가 생겼을까요? 교회 가면 다 잘한다고만 하니까, 이뻐라고만 하니까 좋은 거야. 그래서 늘 교회가 오고 싶어. 우리 안나도 그러냐? 들어오자마자 헌금하고 자리에 앉았다가 끝나면 인사하고 그렇게 다니면 무슨 재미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따뜻하게 맞이해주고 동조해주고, 예. 세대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laughs> 뭘, 뭘 같이 해야 할지 이런 것도 안 되잖아요, 사실. 그러나 우리가 자녀를 기르는 입장에서 얼마든지 뭐 이쁨 표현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목양교회라는 건 영적 가정이고 여러분들과 저는 영적 가정의 스승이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손님 같은 성도 수수방관하고 그건 아니잖아요. 주인 같은 성도가 돼야죠. 모든 일에 관심을 갖고 그 일을 이루어가면서 내 영향력이 거기에 끼치게 하고 하나님의 목적을 함께 고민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영혼 구원의 목적을 가지고 하루하루 나아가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그런 스승이 되기를 주님은 기대하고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먼저 내 가족을 영혼 구원시키고 영적 가정으로 이끌어내야 돼요. 그걸 위해서 기도하세요. 저 기도하신 줄 압니다. 지금은 안 하지만 때로는 어떤 분과 함께 매일 아홉 시 뉴스가 시작되자마자 저는 그를 위해서 기도한 적이 있어요. 한 이, 삼 년 한 것 같아요. 지금도 늘 그런 마음으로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들과 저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내가 영적 가정이라고 하는 목양교회에서 내 가정으로의 선교사로 임명을 받고 파송된 그런 시간이란 사실을 여러분 스스로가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시고 책임져 주시는 그런 심령, 그런 가정, 그런 교회, 그런 부모로서의 그런 자녀를 양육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찬양 하나 하고 축도.